그 세계 물의 날, 세계 비의 날을 또 제정하려고 준비 중이시라고요.
아, 네. 그래서 빗물의 중요성을 알려주고 그런 그 좋은 사례들을, 모범 사례를 여기저기 만들어 놨어요.
음,
그럼 우리 유엔의 세계 비의 날을 정하자.
음,
근데 몇 월 며칠로 하는 게 좋을까? 다들 이제 그런 답이 없는 거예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제가 세종실록을 찾아봤어요.
음,
세종실록 보면 23권에 1441년 음력으로 8월 18일 날
음, 음,
호주에서 저 측우 제도를 만들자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는 거예요.
음, 네, 네, 네.
그걸 보고 야, 이날이 8월 18일이 환산하니까 9월 3일이다.
9월 3일, 네.
이거 가지고 합시다. 이거 가지고 얘기를 했더니 말이 되잖아요.
네, 어, 네, 네,
우선 저는 이제 캄보디아에서는 지금 아주 적극적으로 이번에 9월 3일 날 가지만 그날 가서 비엔날 제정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시작을 불을 들려고 하고 있으니 거기서 엄청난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이걸 똑같은 걸 갖다가 그 메콩 지역의 여러 나라, 남태평양 나라, 아프리카 이런 데다 같이 얘기를 해서 같이 하면은 참 좋겠다.
네, 네, 음, 네, 네,
이렇게 막 붐이 일어났을 때 그 중심에는 이 나라 세종대왕이 계시다는 거 얼마나 영광이라고 생각됩니다.
음, 음, 네, 음, 네. 아.